안녕하세요. 중랑튼튼신경외과 대표원장 방지훈입니다. 어깨의 넓은 가동 범위가 줄어 통증과 불편함이 생기는 질환입니다. 관절을 싸고 있는 관절 주머니가 두껍고 뻣뻣해지면서 관절의 움직임을 제한하는 조직의 변화로 여러 방향의 움직임이 제한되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대표적인 예로 높은 선반에서 물건 내리기, 뒷좌석에서 물건을 짚을 때, 속옷 뒤 후크를 푸는 동작, 겉옷을 입고 벗을 때 돌발적인 통증을 경험합니다. 첫 번째, 오십견에 대한 잘못된 이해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과거 노화로 인한 통증 질환으로 생각하여 50대의 어깨라는 의미를 가진 오십견은 비의학적인 용어로 의미가 모호합니다. 대다수의 환자분들이 노화로 인하여 생기는 통증으로 오해하여 한방치료 등 적절하지 않은 치료를 찾아다니기도 합니다. 관절의 염증과 비후로 발생하는 질환으로 정확한 의학적 진단명은 유착성 관절낭염이나 동절견입니다. 두 번째, 정확한 원인에 대한 진단이 잘못된 경우입니다. 오십견의 원인이 실제로는 회전근개 힘줄염 및 파열, 석회성 건염, 충돌증후군, 관절와순 파열 등 다른 질환에 의한 증상일 수 있습니다. 근육통이겠거니 알아서 낫겠지라는 환자들의 판단으로 방치하기보다는 전문의의 면밀한 검진과 적극적인 초기 치료가 필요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MRI와 같은 정밀검사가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세 번째, 오십견은 그냥 시간이 지나면 낫는다. 잘못된 오해를 하십니다. 최신 연구 논문 결과에 따르면 치료하지 않는 경우 호전에 오랜 기간이 걸리고 가동 범위의 제한이 남는 경우가 많다는 사실들이 밝혀져 있습니다. 즉, 치료 시기를 놓치거나 방치하여 가동 범위가 줄어 어깨 관절이 굳어진 경우 치료 기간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으며 치료 효과도 현저히 줄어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당뇨병과 같은 동반질환 관리의 필요성입니다. 당뇨병의 합병증으로 오십견이 잘 발생하며 증상 또한 심하며 치료에도 잘 반응하지 않게 됩니다. 비슷하게 갑상선 질환의 경우도 당뇨병과 함께 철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일부 환자는 통증 조절을 위한 근본 치료가 아니라는 잘못된 생각을 하여 약물 치료를 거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통증은 관절 주변 근육을 굳게 만들어 운동을 방해하기 때문에 반드시 치료해야 하며 물리치료만으로는 회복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주사치료 및 약물치료가 염증 완화 및 통증 조절에 필수입니다. 통증 조절 후 가동 범위를 늘려주는 운동치료 및 물리치료를 시행하여 가동 범위 회복을 도와줍니다. 석회성 건염이 동반되었을 시 충격파 치료 등을 병행하여 치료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보존적 치료 후 3에서 6개월 지나도 통증이 심하고 움직임의 차도가 없다면 MRI 등 정밀 검사를 통해 재평가가 필요하며 마취하에 관절 가동술이나 관절경 수술을 통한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환자들이 치료 후 통증이 줄었다면 다 나은 것으로 착각하여 치료를 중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재발의 가장 큰 원인이며 어깨 질환의 치료는 통증 해소로 끝이 아닙니다. 환자마다 증상과 병의 깊이가 다르며 치료 기간 및 횟수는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증상이 회복될 때까지 꾸준한 치료가 원칙입니다. 시간이 걸려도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치료하면 대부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초기에는 적극적인 치료와 함께 운동치료를 병행해야 하고 무엇보다 꾸준한 관리와 지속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특히 어깨의 움직임이 제한되거나 굳어있는 경우엔 치료와 회복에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초기에 잘 잡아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